이름하여 서울대생 단골 질문 총정리 편입니다. <laughs>
아. <laughs>
야, 이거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다.
하나, 둘, 셋. 호.
이번에는 윤서만 X네.
어.
나는 일단 설탭을 하고 있으니까 옛날에 과외했던 친구 중에 중1 친구가 있었어.
음.
근데 그 친구는
스튜디오S 친구들 안녕하세요. 언론정보학과 장현우입니다.
국어국문학과 최윤서입니다.
외과 조시준입니다.
네, 오늘은 서울대생이라면 한 번쯤은 꼭 받아보는 질문에 대해서 저희가 속 시원하게 말하는 좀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름하여 서울대생 단골 질문 총정리 편입니다. <laughs> 이제 서울대생이 되고 나서 좀 받는 질문들이 더 많았을 거란 말이야.
잠이나 공부 시간에 대한 질문도 많이 받아봤고 연애 해봤냐 이런 질문.
아, 그래, 이것도 있어, 이거.
어, 이런 것도 있어.
그럼 우리 첫 번째 질문부터 해결을 해볼까요?
아, 이거 많이 받긴 해. 솔직히 많이 받아보지 않았어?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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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치.
공부는 유전이다. 하나, 둘, 셋.
어머.
O 한 명, X들. O 생각을 좀 나중에 들어봅시다. 아, 시즌 1부터 한번 왜 유전이 아니라고 생각하는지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나는 대학 공부면 모르겠는데 이제 적어도 고등학교 과정까지는 사실 유전의 영향이 거의 없다고 나는 생각을 해. 공부를 못하는 친구들이 자기가 머리가 나빠서 그렇다라고 좀 치부해 버리는 경우가 있잖아. 근데 내가 볼 때는 지능이랑 크게 관계가 없거든. 그래서 남 탓을 하지 말고 본인 탓 하지 말고 좀 공부 열심히 좀 했으면 좋겠고, 대신 이제 유전적 영향보다는 내가 볼 때는 환경 차이가 좀 있을 것 같아.
오.
예를 들면 온전히 공부를 할 수 있는 환경인지 아니면 이제 어떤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누가 알려줘가지고 할 수 있다. 그런 게 존재하는 것 같아.
나도 이제 X를 들었는데 X를 한 이유는 실제로 크게 영향이 없다고는 생각을 해.
음, 음,
그러니까 물론 시준이가 말한 환경적인 차이는 있을 수 있어. 그런데 공부를 수행하는 그 과정 자체에서 유전적인 지능이 차지하는 부분이 노력이 차지하는 부분보다 적다고 생각해.
음, 음,
그래서 한 2대 8 정도. 난 노력이 8 정도를 차지한다고 생각을 해. 그럼 이제 O를 들었던 윤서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합시다.
일단 유전적인 요인이 없는 건 아니다. 왜냐하면 뭐 실제로 뭐 지능이나 암기력 같이 어린 시절에 이렇게 발달을 해야 되는 건 뭐 영향을 어느 정도 받는다는 연구도 있고 하니까 실제로 좀 찾아봤거든.
음,
근데 뭐 70%의 유전적인 영향과 30%의 환경적인 요인으로 지능이 어느 정도 자리를 잡는다라는 연구가 있더라고.
음,
그래서 뭐 유전적인 요인이 그만큼 영향을 주는 건 맞겠지? 그런데 이제 어린 시절부터 좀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나 분위기가 조성되는 거, 그리고 학습적인 관심이나 지원을 받는 거, 그게 되게 중요하니까 후천적인 요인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 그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 생기는 공부 감각 같은 것도 생긴다면 뭐 못 이룰 건 없다고 생각해.
약간 윤서는 진짜 세모가 있었으면 세모를 했을 것 같은 느낌이네.
완전. 사실 그래서 둘의 답변이 O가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지만 아무튼 나는 X에 가까운 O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네.
음.
그럼 이제 우리가 대입을 하잖아. 우리나라 대학교 입시에 국한했을 때 공부 유전자의 영향이 어느 정도라고 생각해?
만약에 공부 유전자가 조금 없으면 공부가 힘들 수 있어. 한 번 보면 이해하는 거를 이 친구는 세 번 보고 다섯 번 봐야 이해할 수 있어. 그런데 성적은 이 친구가 세 번 보고 다섯 번 보면 동일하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해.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대학 입시에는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편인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우리는 입시를 다 겪었고 이제 과외를 하기도 하잖아. 다 과외하지, 그지? 나도 하고 있고. 과외 학생들을 보면은 성적이 좀 안 오르는 친구들이 있긴 있단 말이야. 고등학교 때도 친구들 중에 그런 애 있지 않았어? 정말 열심히 하는데 성적이 안 오른다거나, 그지? 좀 어떤 면들이 부족해서 좀 성적이 안 따라준다고 생각해?
일단 나는 공부하는 방법을 모르는 학생들을 되게 많이 봤어. 그래서 열심히는 하는데 성적이 안 오르는 그 케이스 있잖아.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공부하는 법을 모르는 학생들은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게 현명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
윤서는 좀 어떤 부분 때문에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는다고 생각해?
의지가 있는데 성적이 안 나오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잖아. 뭐 그런 경우에는 예를 들어 뭐 내신 공부를 하는데 너무 수능처럼 문제풀이에만 너무 치중을 하고 있다거나 수능을 공부하는데 내신처럼 이제 작은 것에 얽매여서 빨리 넘어가지 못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본인의 공부 방법의 방향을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그렇지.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자기 자신에 대한 피드백을 좀 열심히 하거나 아니면 뭐 과외 프로그램 같은 걸 통해서 튜터링을 받는 게 좋다고 생각해.
그치.
음. 그럼 이제 시준이가 아까 했던 말 중에 주변에 도움을 받는 게 좋을 거라고 했었잖아. 그럼 과외 학생이나 후배 아니면 친구들한테 공부 노하우를 알려주거나 관리를 해준 결과 성적 상승을 직접 시켜본 경험이 있을까?
지금 이제 <clears throat> 물리랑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재수생이 있는데 수능 아직 전이니까 말하기 조금 조심스럽긴 하지만 오랫동안 이제 공부를 좀 놓아가지고 공부하는 법을 모르는 친구였었거든. 이제 올해 초에 과외를 시작을 했었는데 4, 5등급 하던 수학 물리를 이제 6평 기준으로 2등급까지 올렸고 평은 이제 그렇게 어렵지 않았지만 이제 수학 물리는 만점권까지 올라간.
어떻게 이래?
내가 볼 때는 이제 내 가르친 실력이 뛰어나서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방향을 똑바로 제시해준 덕분인 것 같아. 지금 넌 어떻게 생각하니? 네가 볼 땐 넌 자신 없는 게 뭐니? 이러면서 계속 사실 펜 먼저 대는 것보다는 그냥 생각하는 시간을 늘려보게 하고 이런 것들 있잖아.
어.
그런 식으로 방법을 좀 알려주려고 노력을 했고 그랬던 거지.
약간 아예 습관을 좀 다르게 들여줬구나.
그렇지, 그렇지.
생각하는 것부터 먼저 하게 만드는. 윤서는?
내가 과외했던 친구는 예비 고2였는데 의지는 너무 있고 열심히 하는데 성적이 너무 안 나오는 거야. 영어 과목이었는데. 근데 그 친구를 보니까 기초가 약간 엉성해서 계속 뭔가 흔들리고 불안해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겨울방학 한 2달 동안만 나랑 열심히 해보자 해서 천일문부터 다시 했어.
오.
기초 다지기 제일 좋은 책이라고 하는.
맞아. 그 책을 보는 게 아무래도 좀 자존심도 상할 수 있고 했지만 그럼 우리 그만큼 빨리 끝내면 된다.
그치. 맞아.
해서 한 3주 만에 완전 속독하고 이제 고1 거부터 차근차근 이제 좀 도와줬어.
내가 했던 좀 방식들은 이 친구가 어느 부분에 자신이 있는지와 없는지를 먼저 파악을 하고 그럼 우리 이런 전략으로 가보자 해서 성적을 올려줬던 경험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윤서, 시준이 이제 네 얘기까지 다 합쳐보면 결국은 우리가 한 학생이랑 1대1로 만나서 그 학생의 문제점이 뭔지 파악을 해주고 그 친구의 이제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을 제시해줬다. 그쪽으로 도와줬다.
그치.
그치.
라고 정리가 되겠지.
응, 응.
공부가 익숙하지 않은 사람일수록 사실은 1대1로 봐야 되는 것 같긴 해.
맞아.
왜냐면 자기도 자기 문제가 뭔지 모르니까 옆에서 보고 있어야 되거든.
맞아, 진짜로. 어, 맞아.
맞아.
어,
그거를 봐주는 사람이 필요하다는 얘기지.
그런 느낌. 두 번째 문제 갈까요? 학창 시절 대치동으로 학원을 다녔다.
대치가 원체 유명한 곳이니까.
그치.
한번 해봅시다.
하나, 둘, 셋. 호.
이번에는 윤서만 X네.
어.
사실 나는 대치동을 딱 간 건 이제 고3 9월이었어.
음.
수능을 대비해서 위해 갔던 건 아니고 면접을 대비하기 위해서 이제 대치동에 있는 학원을 갔었어. 되게 꿀팁들도 많이 줬어가지고 왜 대치 대치 하는지는 알겠다라고 느꼈던 경험이었던 것 같아.
음. 경기도에서 학교를 다녔으니까 공부 좀 한다는 사람들이 이제 어떤 수준인지 보고 싶어서 사실 대치동을 다녔었거든.
어,
시작은 이제 중학교 3학년 말이었어. 그때 유대종 선생님 고등학교 2학년 여름에 이제 수학 실무 수업 하나 들어갔었고 생투 개념도 들었고 고3 때는 좀 많이 다녔는데 김은양 국어, 강기원, 한성만 수학 뭐 등등등.
아, 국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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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고3 전에 이제 들은 이유는 아까도 말했듯이 좀 분위기 어떤지 간을 보기 위해서였고 한번 가보면 이제 뭐 어느 걸 인강으로 때릴 수 있겠다 정도 감이 잡힐 거라 생각해서 가본 거였고 생투는 확실히 도움이 됐고 이제 나머지 역시 이제 만족을 했는데 돌아보면 이제 인강으로도 충분히 대비할 수 있었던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
음. 그럼 약간 대치에 갔을 때 분위기 보러 갔다 그랬잖아.
음.
처음 갔을 때 느낌이 어땠어?
그때 아 공부를 지금부터 수능 공부를 많이 해놔야겠구나라는 생각이 일단 들었고 그리고 생각보다 할만하다였어.
어,
그 테스트를 계속 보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게 계속 잘할 수 있었어가지고
생각만큼 얘네 악명이 높지 않은데?
생각만큼 이제 빡세고 그러지 않은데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생각보다 할만한데?
아, 아예 <laughs> 되게 쫄아서 갔었는데 외롭고 힘든 싸움은 아니겠구나 생각이 들었었어.
음. 그래, 공부가 사실 쫄면 더 안 돼.
맞아.
자신감 있게 가야지. 윤서는 이제 울산에서 이제 고등학교를 나왔었기 때문에 그랬을 것 같은데 사실 지방에서 입시를 준비하다 보면은 약간 서울이나 경기권 학생들하고 경쟁을 해야 된다고 생각했을 때 약간 내가 혹시 밀리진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고 내가 이 친구들하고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노력한 부분이 있다거나 혹시 그런 게 있을까?
그치. 맞아. 근데 내가 대치동 수업을 이렇게 직접 가지는 못하니까 분위기나 질 같은 게 궁금할 거 아니야.
음.
그래서 난 오히려 일타 강사 선생님 인강은 모조리 다 들으면서 막 이렇게 질문 게시판도 좀 많이 활용했었고, 왜냐면 거기 계신 조교님이나 선생님께서 바로 대답을 해주시는 거라 그런 식으로 좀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
어, 맞아.
내가 이 선생님 이 강의가 꼭 들어보고 싶다, 아니면 이 문제는 꼭 풀어보고 싶다고 하면 그 뭐 플랫폼도 이제 뭐 결제를 해서 추가적인 노력을 들여서 듣는다거나, 문제지는 또 구할 수 있으니까 그런 문제지 구해서 풀어본다거나 했던 것 같아.
음.
그럼 이제 지방 입시로 입장에서 후배들한테 추천하는 이런 사교육 활용법 같은 게 혹시 있을까?
내가 입시할 때는 나는 이 플랫폼을 몰랐긴 하지만 뭐 1대1 비대면 멘토링이나 수업하는 플랫폼들이 많잖아.
음. 어.
그래서 지금 나도 설탭에서 과외나 멘토링을 하고 있는데 이걸 사용하면 시간, 공간의 제약이 없으니까 언제든지 할 수 있고 또 본인의 스케줄 관리를 튜터 선생님이랑 같이 할 수도 있고 이런 쪽으로 좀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
맞아.
자, 세 번째 질문 가볼까요?
야.
나는 스스로 알아서 공부하는 아이였다?
자기주도 학습. 요 여섯 글자.
옛날부터. 다들 비슷할 거라고 예측이 되긴 하는데 하나, 둘, 셋. 아, 그래.
그래, 이건 이럴 수 있어.
이거 만장일치야.
근데 이게 초등학교랑 중학교 때는 나는 그런 애는 아니었어.
음.
공부가 좋다라는 생각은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살면서 공부를 하는 시간보다 밖에서 애들이랑 스포츠를 하는 시간이 더 많았던 것 같기는 해.
그치.
그래도 중학교 때 공부를 놓지 않고 하다 보니 고등학교 1학년 이제 중간고사 보기 전에 사설 모의고사를 우리가 학교가 한번 봤었어. 사설 모의고사를.
음.
그때 1학년 400명이 됐는데 나만 국영수가 111이 나왔어.
오.
아.
그걸 받으니까 이걸 지키고 싶은 거지.
아, 그치.
내가 선생님들이 나한테 가지고 있는 그 인식이랑 타이틀 그런 걸 지키고 싶은 욕심이 좀 있었던 것 같아. 성적이 잘 나오는 거에 내가 스스로 뿌듯함을 느끼고 그러면서 좀 자기주도 학습이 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
목표 설정이네. 하고 싶은 거.
맞아.
나는 공부 잘하고 싶으니까.
맞아.
근데 나는 이제 처음에는 혼자 계획하고 이제 끌고 나가는 거 너무 어려웠거든. 막막하고. 근데 하다 보니까 나는 뭘 해야 되는지 알게 됐던 것 같아. 이제 내 인생을 위해서 내가 하는 공부니까 남이 대신해 줄 수는 없는 거잖아.
그치.
그런 생각을 가지고 했던 것 같아. 그래서 세부적인 공부 계획 같은 것도 내가 정하는 거라고 생각했어. 그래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공부를 재밌게 하려면 스스로 뭔가 한계치를 정하고 그걸 뛰어넘어 보는 게임 같다고 생각하는 것도 되게 좋은 동기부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 아주 작은 시험이나 뭐 대회에서 내가 1등을 하거나 100점을 맞으면 난 마냥 그걸로 칭찬받고 인정받고 하는 게 되게 좋더라고. 이게 즐기는 듯한 공부를 하니 자연스럽게 자기주도 학습도 가능하게 된 것 같아.
이어지더라. 좀 우리가 그래도 다들 뭐 알아서들 잘했겠지. 스스로들 잘 공부했고 그랬을 텐데 어떻게 사실 초등학교 1학년부터 고3 때까지 어떻게 멘탈이 안 흔들릴 수는 없다고 생각하거든 나는.
음.
혹시 그럴 때마다 좀 내가 힘을 얻을 수 있는 뭐 공부 멘토 이런 대상이 있었어? 아니면 이럴 때 좀 슬럼프를 극복시킬 수 있는 노하우를 알려주는 사람?
나 지금도 이제 친형처럼 따르는 형이 있는데 그 엄마 친구 아들이거든.
엄친아.
아, 엄친아, 진짜 엄친아야. 나보다 3살 많은 형인데 고등학교 들어갈 때 이런 걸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흘러간다 하루가.
어.
이런 식으로 되게 잘 알려줬던 기억이 있고 뭐 수능 공부 같은 것도 아예 어떻게 하는지 사실 감도 안 오잖아 처음에는. 근데 그 형이 먼저 해보고서 뭐 이런 방향이 있더라.
그렇지.
이렇게 하면 이렇게 보통 하더라. 이런 식으로 팁을 많이 줘가지고 되게 도움이 됐었고 고민 같은 것도 그 형이랑 이제 나누면서 되게 잘 지냈던 기억이 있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 동기부여의 측면에서나 노하우를 받을 수 있는 측면에서나 나는 멘토가 있는 게 그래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거든.
그렇지.
둘은 어때?
근데 나는 공부해야 되는 이유를 만드는 거는 어차피 자기 몫이라고 생각해.
맞아. 그건 맞지.
음.
근데 그래서 공부 노하우 있잖아. 어떻게 공부하면 잘 된다. 어떻게 공부해야 된다. 이런 거는 확실히 멘토가 필요한 것 같아.
완전 동감이야. 내가 어려워하는 과목들의 노하우나 공부 방법은 진짜 물어봐야 알 수 있어.
맞아.
공부를 먼저 해본 사람한테 들어야 그 얘기를 알 수 있지. 이런 채널들도 많고 하니까 그래서 좀 그런 노하우들을 많이 많이 가져가시고 그런 것들을 보면서 내 스스로의 동기는 내가 만드는 거다라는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다들 과외를 하고 있으니까 공부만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 멘토 역할도 하게 되잖아. 뭐 다들 어떤 식으로 도와주고 있는 것 같아?
옛날에 과외했던 친구 중에 중1 친구가 있었어.
음.
근데 그 친구는 아예 자유학년제를 한다고 하더라고.
아, 어.
그래서 1년 동안 공부를 해야 되는데 본인은 공부 욕심이 좀 있어서 이때도 완전히 이제 선행을 좀 해보고 싶다 라고 해서 뭐 일주일에 어느 과목을 어느 정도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스케줄러를 한 수업 시간 동안 짜준 적이 있어.
오.
그러니까 되게 어머님께서도 좋아하셨고 그 친구도 되게 좋아하더라고. 그래서 비대면 과외를 할 때 이제 학습적인 도움만 받는 게 아니라 스케줄링 아니면 멘탈 관리, 마인드 관리 이런 것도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쏙쏙 빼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그래, 다 빼가야지. 우리는 뭐 준다고 해서 손해되는 게 없잖아. 우리 같은
그렇지.
그치?
사람들은, 그지?
나도 누나처럼 이제 scheduling 같은 거 좀 도와주고 있는데 사실 성적 안 나오는 학생치고 플래너 제대로 쓰는 사람은 거의 없잖아. 그래서 첫 수업 하면 꼭 플래너는 쓰고 있냐고 물어봐. 그래서 나는 플래너 쓰는 법부터 알려주고 수업을 시작하고, 그리고 이제 공부 동기부여면서 해주는 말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얗게 불태운 경험은 나중에 반드시 자랑스러울 것이다 라고 해주고, 그러니까 여기 나와서 이제 어깨에 힘 빡 주고 말하고 있잖아
오.
아, 맞아, 맞아.
사실.
맞는 말이야.
이걸 전달하려 노력하는 것 같아.
나는 내가 공부했던 방법을 다 알려주려고 하는 편이야. 어떤 과목을 어떻게 했고 이 과목은 저렇게 하고 이건 이렇게 하고, 그런 와중에 좀 동기부여랑 멘탈 관리 이런 것도 좀 신경을 쓰려고 하는데, 과외를 하는 친구들이 성적이 오를 때도 있고 안 오를 때도 있단 말이야. 뭐 어떻게 항상 오르기만 하겠어. 난 제일 처음에 애들이 시험 보고 와서 물어보는 건 후회하냐 안 하냐.
오.
후회 안 한다 그러면 나 안 물어봐, 그 시험에 대해서. 본인이 그만큼 열심히 했을 테니까. 만약에 후회한다 그러면은 이제 두드려 맞는 거지 이제 나한테. <laughs>
근데 물론 채찍을 주면 좀 마음은 아프겠지만 근데 나는 진짜 내 과외생들이 진짜 다 잘 됐으면 좋겠단 말이야.
맞아. 그건 맞아, 진짜로.
그래서 진짜 진심으로 가끔은 뼈를 때리는 말도 하고 하는 것 같아.
다 잘 됐으면 좋겠지. 어떻게 내 과외생 내가 가르쳤는데 잘 돼야 될 거 아니야.
어,
약간 씨 뿌리는 농부 느낌으로 이제.
맞아.
그렇지. 자, 이제 마지막 질문 보겠습니다.
<laughs>
야, 이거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다. OX 표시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오.
아, 진짜?
물론 뭐 너 왜 공부 안 해? 이러면서 혼내고 그러셨다는 건 전혀 아니고 뭐 입시 관련 내용 자체에도 관심이 많고 또 그런 걸 되게 흥미로워하셨고 그래서 설명회나 특강 아니면 뭐 모의고사 정보 같은 걸 많이 알고 계셔서 내가 실제로 온전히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게 좀 도움을 많이 주셨던 것 같은데 또 어릴 때부터 내가 자기 주도 학습을 좀 습관화했다고 했잖아. 근데 그거에 근본적인 가치관을 만들어 주신 것 같아. 얼마나 집중해서 공부를 해야 되고 공부할 때는 뭘 해야 되고 이런 걸 되게 구체적으로 알려주셨고 도서관에도 많이 데려가 주시고 전체적으로 공부하고 뭔가를 배운다는 거에 대한 좋은 가치관을 가질 수 있게 도와주셨어.
우리 아버지도 그러셨거든.
오.
원래부터 이제 고민을 부모님한테 털어놓는 성격이라서 그래서 저녁 먹으면서 이제 같이 있을 때 공부 상황에 대해서 얘기할 기회가 일단 많았고 털어놓고 얘기하면서 조언을 구하려고 했지.
아,
그리고 어머니는 여기저기서 미리 정보를 구해다가 plan B라던가 이런 대책을 세워주셨고 같이 엄마가 코치고 내가 운동선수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
오, 오,
난 X를 들었는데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내가 필요하다고 얘기하면 그거 지원해 주셨어.
음,
내가 이제 수능 인강을 들어야 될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알았다 하고서 그냥 해주시고, 뭐 어디 회사가 좋다고 하더냐 그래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하면 알았다 하고 그냥 해주시고. 그때 당시에는 내가 학업 성적이나 입시에 관해서 막 질문 받는 걸 별로 안 좋아했어. 공부 잘하고 있니?
음.
오늘은 무슨 과목을 공부할 거니? 이런 걸 질문 받는 걸 내가 안 좋아했어서 그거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냥 끝까지 믿고 안 하셨어.
별로 안 좋지. 음.
그냥 학교에서 시험 보고 오면 오늘 뭐 괜찮게 봤니? 그래서 뭐 나쁘지 않아요. 어 그래 내일 거 잘 봐. 근데 만약에 아 오늘 건 좀 못 봤어요? 그래 다음에 잘하면 되지. 이런 느낌이었어 어머니가.
아, 어,
그랬어가지고 나는 그게 나한테 되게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학구열이 강하다고 생각한 적은 없는 것 같아.
믿어주셨구나. 오. 자, 그럼 형이 이제 고등학교 얘기를 해줬는데 그럼 초등, 중학교 이럴 때 뭐 이걸 잡아주셔서 이걸 시켜주셔서 입시에 진짜 도움됐다 이런 것들이 있을까?
저녁에 이제 앉아 있었던 그 습관 있잖아.
어,
그게 진짜 매일매일 꾸준히 공부하는 습관을 들여주셨던 것 같아. 사실 그거 하나만 나는 가져가도 진짜 성공이라고 생각하고 어릴 때부터. 그 다음에 하나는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항상 나한테 뭐라고 하셨냐면 잘하지 않아도 괜찮다. 근데 그렇다고 무조건적인 지지? 그것도 아니었어. 그러면 어떤 게 잘못됐다고 생각하니라고 물어보셨어.
어.
그러니까 내가 아 이번엔 이런 게 좀 안 된 것 같아요. 뭐 내가 공부 못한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 더 열심히 해보자. 그렇게 해주시니까 오케이 괜찮구나. 잘하면 더 좋고 잘하지 않아도 다음번에 치고 올라가면 되겠구나 라는 되게 긍정적인 마인드를 심어주셨던 것 같아서 난 그게 진짜 감사하지.
나도 형이랑 비슷하게 이제 습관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우리 집 가훈이 뭐냐면 살짝 근본이 없는데
가훈? 어?
아, <laughs> 가을
잠깐만. 집 가훈 보고 근본이 없다고 하면
보통 이제 약간 뭐 멋진 사자성어 이런 거 하잖아. 어쨌든 우리 집 가훈은 아빠가 정해준 건데 할 일 먼저 하기였거든.
엄청난 근본.
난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그래? 할 일 먼저 하기 뜻은 뭐냐면 얼마든지 놀아도 된다. 다만 할 일은 먼저 해야 된다. 이런 거지.
음.
누나는?
엄마가 나한테 물어보지 않더라도 엄마 나 오늘은 이거 공부하고 이 시험은 몇 점 맞았고 이런 식으로 좀 얘기하는 걸 좋아했단 말이야. 그래서 어머니가 엄청 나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 분인 거야. 그러다 보니 내가 언제 집중을 할 수 있고 언제 효율이 가장 좋은 것 같고 이런 것도 조언을 많이 해주셔서 예를 들어 뭐 집중이 흐트러질 것 같으면 카페 가지 말고 노래 듣지 말고 온전히 공부에만 임해라. 이런 식으로 공부에서도 최적인 분위기를 조성해 주셨고 고등학교 때 점심 저녁을 안 먹었었는데 급식으로 이제 맨날 도시락을 싸주신다거나 이런 도움도 되게 많이 주셔서 좋았고 고민이나 불안한 심리가 있을 때마다 정말 진심으로 조언도 해주시고 위로도 해주셔서 친구 같았던 것 같아요.
와 대박. 이야, 도시락 싸주신 건 진짜 대단하시다.
대단한 정성인데.
<laughs> 너무 감사한 분.
우리 근데 세 명 얘기를 다 들어보면 그래도 어머니께서 옆에서 이제 학구열이 강하던 강하지 않던 간에 우리 옆에 계셔주시면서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그러셨던 것 같아. 사실은 다 우리 같은 상황은 아닐 거란 말이야. 부모님과 붙어있을 시간이 많이 없는 학생들도 있을 수 있고 뭐 모든 학부모님들의 고민이겠지만 입시 정보를 이렇게 딱 꿰뚫고 있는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잖아 사실은.
그럴 때 좀 아까 윤서가 말했던 것처럼 지방에서도 1대1 멘토링을 통해서 입시 정보라던가 공부 방법들을 알 수 있는 것처럼 그런 걸 좀 활용하면 좋을 것 같거든?
아무래도 1대1이다 보니까 그 친구가 부모님께 하지 못하는 얘기 혹은 좀 꺼내기 어려운 얘기도 나한테는 많이 해줬어.
아, 그러네.
음.
예를 들어 뭐 시험을 이번에 못 본 이유는 A였지만 부모님께 A라고 얘기하기가 조금 그런 거야.
그럴 수 있지.
그런 면에 대해서 나한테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면 내가 그 부분은 어떻게 고쳐보자 이런 식으로 조언을 해준다거나 아니면 입시 정보 같은 것도 본인이 이렇게 찾기는 시간이 아깝고 부모님이 바쁘시면 그걸 또 못 주시는 상황일 수 있으니까 내가 그럴 때는 그 친구랑 같이 어떤 전형이 있다.
음. 음.
그럼 이 전형으로 넣어보자. 이런 식으로 플랜도 많이 짜주고.
전방위적으로 그냥 다 해주네.
그러니까 사실 이게 난 과외 쌤이 대학생들이 많잖아. 대학생 과외 쌤들이 나는 약간 중고등학생들한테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형, 누나, 언니, 오빠 이렇게 생각을 해도 난 진짜 괜찮을 것 같아.
오,
형 이것 좀 해줘. <laughs> 입시 정보 찾아줘 딸깍.
딸깍이라죠. <laughs> 음.
농담 삼아 한 얘기지만 되게 좀 그렇게 친근하게 생각하시고 많이 많이 좀 얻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좀 생각이 드는 것 같아. 왜냐면 부모님을 대신해서 해줄 수 있는 역할들이 있으니까.
사실 그리고 대학생 과외를 맡기는 이유도 그런 게 아닐까?
난 그런 것도 있다고 생각해 충분히.
음, 그치.
정말 잘 가르치는 사람, 그 공부를 너무 잘 가르치는 사람을 붙여주고 싶었으면 전문 과외 선생님 붙여줬겠지.
그니까 사실 대학생은 입시를 최근에 경험했다는 장점을 많이 살려서 과외 학생들이 좀 많이 물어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좀 이렇게 오늘은 저희가 서울대생들이 받는 좀 단골 질문에 대해서 성실히 답을 한번 해봤습니다. 만족하실지 모르겠네요. <laughs> 이것 말고도 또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좀 다뤄줬으면 하는 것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달려가서 답글 달겠습니다. 아마 영상 보고 재밌으셔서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저희가 또 돌아올 수 있어요.
2탄으로.
2탄으로 돌아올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저희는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스튜디오S 친구들.
안녕.